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펩타이드 결합과 단백질에 대해서 좀 이것저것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캡, 펩타이드 결합의 종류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. 아미노산하고 아미노산이 결합하면은 이제 펩타이드 결합을 한다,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. 그런데 아미노산이 두 개만 이렇게 연결되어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우리는 요거를 다이펩타이드, 어, 이렇게 좀 불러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개가 연결되어 있으면은 tripeptide, 어, 세 개라는 숫자가 이제 tri하고 연결되어 있고, 두 개라는 숫자가 di라고 하는 그 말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두 개면 다이펩타이드, 세 개면 tripeptide, 어, 요렇게 부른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상으로 굉장히 많이 다수의 아미노산이 연결이 되어 있을 때는 우리는 그때 굉장히 좀 많다, 많다, 다수의 의미로 폴리를 붙여서 폴리펩타이드, 어, 요렇게 부른다라는 거 용어들 좀 알아두시고요. 그 다음에 펩타이드의 결합수, 요거 좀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. 요게 은근히 헷갈릴 수 있거든요. 아미노산이 세 개가 연결이 됩니다. 아미노산이 세 개가 연결됩니다. 어, 어떤 걸 통해서요? 펩타이드 결합을 통해서요. 그때 아미노산이 세 개가 결합될 때 펩타이드 결합의 수는 몇 개인가 라고 물어볼 수 있거든요. 그럼 펩타이드 결합의 수는 여기 사이에 연결된 거 있죠. 어, 요걸로 개수를 따져 주셔야 됩니다. 어, 몇 개가 보이죠? 두 개가 보이죠. 그래서 아미노산이 세 개가 결합을 하면은 펩타이드 결합의 수는 두 개가 된다라는 거, 아미노산의 개수보다 한 개 더 적다라는 거, 요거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다양한 종류의 단백질이, 단백질이 이제 형성되는 과정을 좀 살펴볼게요. 그래서 이제 굉장히 단백질의 종류가 많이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게 왜 그러냐면은, 일단은 펩타이드, 그 아미노산이 이제 이십 종류가 되잖아요. 그렇죠? 이십 종류가 되는데 걔네, 걔네가 이제 결합을 해요. 만약에 이제 두 개씩만, 두 개만 이제 결합을 했다고 했을 때, 뭐 동그라미, 네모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그 다른 아미노산을 표현한 겁니다. 뭐 동그란 아미노산과 네모난 아미노산, 아미노산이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는 네모난 아미노산과 세모난 아미노산이 있습니다. 그럼 얘하고 얘가 종류가 다르게 연결되어 있죠. 종류가 다르면 다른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동그라미, 네모, 세모, 그 다음에 동그라미, 네모, 뭐 이런 아미노산이 연결됐다고 칩시다. 그랬을 때 얘는 세 개가 연결됐고 얘는 두 개가 연결됐죠. 뭐 두 개는 같더라도 어쨌든 얘는 총 세 개, 얘는 두 개. 수가 다르잖아요. 결합된 수가 다르면 다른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동그라미, 네모, 세모, 세모, 동그라미, 네모. 일단 종류도 같아요. 종류가 같아요. 동그라미하고 네모 세 개의 세모의 조합입니다. 그 다음에 숫자도 같아요. 둘 다 이제 세 개, 세 개예요. 하지만 배열 순서가 다릅니다. 얘는 동그라미, 네모, 세모, 얘는 세모, 동그라미, 네모. 배열 순서가 달라요. 그럼 또 달라요. 그래가지고 종류가 또는 수 또는 배열 순서가 다르면은요, 우리는 다른 폴리펩타이드로 취급을 하게 됩니다. 다 다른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다른 폴리펩타이드가 입체 구조가 다 다르겠죠. 그러면은 기능이 다르고 다른 단백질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아미노산이라고 하는 단위체의 종류가 이십여 가지밖에 안 되지만 걔네들로 조합을 할 수 있는 숫자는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. 그래서 단백질의 종류는요, 여기를 한번 보시면은 이십 종류의 아미노산의 조합인데 얘네들로 지금까지 알려진 것만 해도 십일만 개 이상의 단백질이 만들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.
그래서 이 정도나 우리가 알아낸 것이고요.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헤모글로빈 적혈구에 있는 거, 콜라겐 피부에 있는 거, 케라틴 단백질 공작의 깃털 양의 뿔, 그 다음에 뭐 마이오글로빈 근육에 있는 거, 실크 단백질 하는 거, 예, 미안합니다. 예, 실크 단백질, 거미줄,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뭐 단백질이라고 불리는 것들인데 다 이십 종류의 아미노산의 조합으로 만들어졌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요것만 좀 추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단백질의 기능과 번, 변성인데요. 이 단백질이라는 것이 열과 산에 약해요. 그래갖고 얘네들에 의해서 입체구가, 입체구조가 변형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제대로 된 자기의 원래 그 기능을 상실하게 돼가지고 어 뭔가 제대로 어 작용을 할 수 없다. 그 정도 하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고기인데 고기 같은 거 가열하면 어떻게 돼요? 막 딱딱해지죠? 어 일단 그 고기 말랑말랑한 이제 그 삼겹살 같은 거 생각해 보세요. 소고기 생각해 보세요. 소고기 어 뻘개요. 막 말랑말랑해요. 부들부들하죠? 근데 뜨겁게 달궈요. 그럼 계속 달궈봐요. 그럼 막 딱딱해지고 막 맛도 달라지고 그러죠? 뭐 그런 느낌으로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산은 우리가 아직 안 배웠죠. 근데 뭐 아시는 분은 산은 우리가 이제 그 수용액 속에 녹아 들어가지고 수소이온을 내놓는 물질을 이제 산이라고 부르게 되는데, 그런 어떤 산성 물질에도 좀 취약하다. 뭔가 기능을 상실할 수 있다. 왜? 입체 구조가 변형돼서. 그런 식으로 뭐 간단하게 요거는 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에 있는 요런 용어들, 어, 표현들, 그리고 요 내용, 그리고 뭐 종류, 예시, 요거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, 예시들은 뭐 이 밖에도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그 교재에 있는 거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본 거고요. 그 밖에도 훨씬 더 많으니까 요런 거는 이제 학교 수업 들으실 때 좀 잘 정리를 해 주셔야 될 부분이 되겠습니다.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.